잘생겼군.
헐.
<gasps>
으.
<laughs>
변태 같아요.
<laughs> 아니, 제가 뭘 했다고요?
변태 같아요. 오늘은 무슨 엔딩을 보나요?
자, 나오는 거 할 겁니다.
헐.
와, 진짜 역겹다.
어. 아니, 그냥 가드 그걸로 하지.
아, 그거는 하여자예요.
헐, 하여자 맞잖아요.
응, 아니야. 얘를 먼저 놓고 얘를 놓고.
이제 빼죠, 왼쪽에. 미리 빼가지고.
싫어요.
헐.
그거 하지 마, 이씨.
음, 저는 항상 아래를 가거든요.
와, 아래, 아래, 하. 하여자란 뜻.
<laughs> 하남자가 말이 많네.
헐. 어, 헤드락인가?
아, 이거, 아, 아, 싫은데. 아, 아, 근데 세드락 잡을 딜러가 없거든요? 하지만 간다.
헐.
나에겐 선생이 있으니.
헐.
에이, 남캐라 더 맛있다.
뭐요? 방금 건 진짜 변태 같았어요.
<clears throat> 아니, 뭔 본인이 변태라서 변태같이 들은 거 아닐까요?
아니에요. 전 순수하거든요.
에? 보통 순수한 사람이 약간 역해 허벅지 보면서 좋아하나? 어, 뭐야? 에?
헐. 벌 받았다, 벌 받았다.
어! 어!
<laughs> 벌 받았다.
아, 괜찮아.
벌 받았다.
피 많아요. <laughs> 아.
심지어 보너스 몹까지 나왔어. <laughs>
어?
어, 이거 하면은 세 번째 보스. 세드락도 잡아야 되고 세 번째 보스도 잡아야 돼.
헐.
이거 하면은
도전? <laughs> 도전! <laughs> 이쪽에다가 버블이랑 안셀 생각 중인데.
어,
어, 뭐야, 열로 나오네?
나오는 게 맨날 달라가지고.
아.
맨날 수르트, 수르트 같은 애들 꺼내가지고 잡아가지고.
음. 얍삽해.
얍삽하다니.
<laughs>
저건 안 얍삽해요.
안 얍삽한데요?
디펜더 놓고 버티면서 노시스로 천천히 죽이는데 저게 훨씬 얍삽하지.
아닌데요?
자기 하는 것만 뭐 아니래.
맞아요. 제가 하는 것만 아닌데요?
헐.
<laughs>
할 수 있다. 아님 말고.
난 N 선생님 있으니까 할 수 있어.
헐. 나 이런 선생을 믿어요?
<laughs> 아니요.
헐.
믿겠어요? <laughs>
헐. 핑댕이 중앙에 놔주면 될 것 같은데. 어, 거기 놓으면은 핑댕이 죽음. 어.
헐.
엄.
제가 죽이려고 한 거 아닙니다.
어. 핑댕이 또 죽었어.
아, 얘네가 좀 세네.
일부러 죽인 거 다 알거든요.
난 그저 이쪽을 다 공격하고 싶었을 뿐이야.
한 칸 뒤에다 놀아 있는데.
<laughs> 언제?
한 칸 뒤에다 놀아 있는데 바로 나.
뒤늦게 말해놓고.
말 끝났는데 나 쓰면서.
아닌데요?
완전 뒤. 상품 하나 갖고 가실.
그럴까?
도박이다 도박.
<laughs>
어, 어 희망이 늘어났어. 역시 도박을 하니까 희망이 늘어났어.
나가야겠다.
도박이 곧 희망이다.
<laughs> 세상에.
벌써 보스네. 보스 잡을 딜이 나오나?
아니요.
오, 수첸 개쎄.
<laughs>
난 왜 저거 안 줌?
크크크크. 갖고 싶었으면 정가를 쳤어야지.
정가까지 삼십 연째 부족해서 못했는데.
헐.
어...
불쌍해.
전혀 안 불쌍해 보여.
<laughs> 어떻게 알았지?
<laughs> 말투부터. 님, 님 나중에 영상 올리면 직접 봐보세요.
<laughs>
전혀 안 불쌍해 보여.
어, 그렇게 영혼이 없었나?
진짜.
<laughs>
진짜 직업 마려움.
헐.
뭐요? <laughs> 봐봐요. 벌을 받아야 한다 이러잖아요.
<laughs>
벌을 받아야 함.
팬텀이 주는 벌? 나쁘지 않아.
아휴.
<laughs> 근데 둘 다 마음에 안 들어.
어... 사리아 안 키웠나요?
키웠어요.
버블 대신 사리아 넣으면 될 것 같은데. 같이 놔도 되고.
제발. 어?
어... 뱅가드 가드? 근데 희망이 없는데?
아, 아, 저, 왜 데려오라 했어?
어, 왜요?
<laughs>
뭐요? 아, 수침 개센 거 봐.
수챔이 없다고? <laughs>
와, 나이도 많은 사람이.
많아봤자 세 살밖에.
세 살이면 내가 유치원 다닐 때 초등학생 다니고 있었어.
뭐야.
초등학교 다니고 있었어.
<laughs> 어이가 없네.
진짜 늙은이.
어. <laughs> 아, 되나? 아, 진짜.
음.
어떡하지?
이거 그 힐 없어, 힐 없어져가지고 할만할 것 같긴 한데. 혼자가 그래도 버틴다.
어.
어, 어 괜히 근데 노시스 놓으면은 힐 해야 되는 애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어. 아.
아이고. 어, 손즈가 죽었네. 어, 근데 왼쪽 좀 많이 지나간대? 저 다 지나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에반데?
어떡하지?
<laughs> 음.
어, 팬텀을 오, 맞긴 막았는데 힐러 하나라도 더 있었으면은 왼쪽 손즈 계속 딜 넣으면서 했을 텐데.
아니야. 그러니까요. 제 지나가네.
이건 안 되겠다.
저, 저, 저 싸가지.
헐. 아깝다.
아, <laughs> 아, 많이 왔는데.
아깝다.
한 번만 더 할까?